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멜기세덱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오시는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허경영 마중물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오시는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허경영 마중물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멜기세덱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오시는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허경영 마중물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허경영 마중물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오시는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허경영 마중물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은 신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멜기세덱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누구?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구름타고 오시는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다같이 힘차게 Return Jesus, Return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Return Jesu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